안녕하십니까. 국민 여러분께 드릴 말씀이 있어가지고 이 영상을 만듭니다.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께 드리는 호소의 말씀, 헌법을 지키는 마지막 방어선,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한 국민, 한 시민으로서 그리고 시민단체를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정치인이 아닙니다. 법조인도 아닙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의 헌법을 지키고 우리 후손들의 미래를 지키고 싶은 마음 하나로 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조용하지만 심각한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바로 사법부의 독립성과 헌법 질서가 입법권, 즉 국회에 의해 침탈 당하고 도둑질 당할 위기입니다. 사법부는 왜 독립되어야 하는가? 사법부는 권력의 균형추입니다. 입법부가 법을 만들고 행정부가 집행한다면 사법부는 그 법이 헌법에 부합하는지 국민의 권리가 침해되지 않는지를 판단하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그런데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추진하는 이른바 사법개혁이라는 이름의 입법은 사법부를 정치 권력의 하위 기관으로 만들려는 시도입니다.
대법관의 수를 급격히 늘리고 판사 평가제를 도입하며 판결에 대한 외부 개입을 가능하게 하는 법안들이 줄줄이 발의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제도 개선이 아닙니다. 사법부를 정치 권력의 도구로 만들겠다는 선언입니다. 자기들 밑으로 만들겠다는 선언이고 그래요. 시다바리로 만들겠다고 하는 겁니다. 더불어 민주당의 사법 해체 오 대 입법안의 실체입니다. 이 법안들은 다음과 같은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첫째, 대법관 증원. 특정 정권이 임기 내에 전원 교체 가능하게 함. 두 번째, 판사 평가제 도입. 정치적 성향을 가진 단체가 판사를 평가합니다. 세 번째, 대법관 추천위원회 개편. 정치적 편향이 반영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네 번째, 헌법재판소 판결에 대한 재심 확대. 정치적 목적의 재심 남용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사법행정권 분산. 사법부의 일관성과 독립성이 붕괴됩니다. 이 모든 조치는 결국 정권 친화적 판결을 유도하고 정권에 불리한 판결을 억제하려는 구조적 장치입니다. 여기에 대해 가지고 전문가들은 경고를 합니다. 베네수엘라의 짜베스 정권, 차베스, 헝가리 오르반 정권은 사법부를 장악한 뒤 민주주의를 무너뜨렸습니다. 그 시작은 대법관 증원과 판사 평가제였습니다.
현재 대한민국 기득권 정치인들, 권력을 갖고 있는 자들은 같은 길을 걸어가고 같은 방향으로 모두가 걸어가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뭡니까? 국민의 심부름꾼이고 그래요. 머슴이고 그래요. 자, 이것을 국민의 눈으로 보면 국민 여러분, 사법부에 대한 신뢰가 낮다고 해서 정치권이 사법부를 장악하는 것이 정당화될 수는 없습니다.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국민 사법부 신뢰도는 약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국회의 신뢰도는 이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신뢰도, 신뢰도가 낮은 국회가 신뢰도가 더 높은 사법부를 개혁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어처구니가 없는, 예, 말이고 그래요. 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침, 하면서 침묵할 것인가? 아니면 헌법을 지키기 위해 목소리를 낼 것인가, 낼 것인가, 낼 것인가? 사법부의 독립은 단지 법조인의 문제가 아니에요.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권리와 자유를 지키는 방패입니다. 방패. 우리는 다음과 같은 행동을 해야 합니다. 국민적 공론화, 이 문제를 널리 알리고 토론해야 합니다. 입법, 감시, 국회를 철저하게, 철저하게, 국회를 철저하게 돋보기를 들여다보면서 국회의원들, 정치인들을 감시, 감시, 감시하고 썩은 놈들은 다 뽑아내야 됩니다. 헌법수호운동, 헌법 정신을 지키기 위한 시민 행동이 필요합니다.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 요구, 헌법 수호 의무를 다 하도록 요구해야 합니다. 대통령, 이 할 일은 뭡니까? 헌법을 수호하는 거예요. 헌법 수호. 헌법 수호도 못하면서 무슨 어? 정치를 해. 자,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마지막 경고입니다. 우리가 침묵하면 법은 권력의 도구가 되고 정의는 사라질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헌법은 종이 위에 글자가 아닙니다. 이 종이 위에 문자가 아니고 그래요. 그것은 우리가 지켜야 할 삶의 원칙이며 자유의 기반입니다. 이제 우리가 나서야 할 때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이게 좀 전 세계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이런 위기에 처해 있다. 한국의 민주주의가 더불어민주당에 의해서 무너지고 있다는 사실을 전 세계에 알리려면 영어가 필요합니다. 영어 공부 많이 했어요. 근데 발음이 안 좋아. 근데 요즘은 컴퓨터가 기가 찹니다. 기가 차. 자, 컴퓨터가 읽어, 읽어줍니다. 자, 컴퓨터가 읽어주는 내용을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듣습니다. 한국은 crisis, crisis, 위기에 처해 있다. 입니다.
We are the last line of defense for our Constitution. Dear fellow citizens, I stand before you today not as a politician, not as a judge, but as a concerned citizen and representative of a civic organization. I am here because I care deeply about the future of our democracy and the rule of law in Korea. Our society is facing a quiet but serious crisis. The independence of the judiciary and the constitutional order are under threat, this time, not by force, but through legislation.
Crisis,
Why judicial independence matters.
legislation.
The judiciary is the balancing weight of power. While the legislature makes laws and the executive enforces them, the judiciary ensures those laws align with the Constitution and protect the rights of the people. But today, the so-called judicial reform being pushed by the Democratic Party is not reform. It is a political maneuver to subordinate the judiciary to partisan control. They propose to drastically increase the number of Supreme Court justices, introduce external evaluations of judges, and allow political influence over court rulings. This is not about improving the system. It is about turning the judiciary into a tool of political power. The reality behind the five judicial dismantling bills. These bills include one. Expanding the Supreme Court asterisk asterisk.
from fourteen to twenty-six justices, allowing a single administration to replace the entire bench. two. Judge evaluation system asterisk asterisk, letting lawyers and civic groups rate judges, influencing their careers. three. Restructuring the Justice Nomination Committee asterisk asterisk, giving politically biased groups more influence. four. Expanding retrials of constitutional court decisions asterisk asterisk, opening the door to politically motivated retrials.
Retry.
five. Decentralizing judicial administration asterisk asterisk, weakening the authority of the Chief Justice, risking inconsistency and fragmentation. Together, these measures are designed to encourage rulings favorable to the ruling party and suppress decisions that challenge its authority. Warnings from experts. Legal scholars, former prosecutors, and constitutional experts are sounding the alarm. These bills violate Article one oh three of the Constitution, which guarantees judicial independence, and undermine Article one oh one, which states that judicial power belongs to courts composed of judges. This is not reform, it is constitutional sabotage. Lessons from history.
In Venezuela, Hugo Chavez expanded the Supreme Court to control it.
In Hungary, Viktor Orbán introduced judge evaluations to steer rulings politically. The result? The collapse of democracy. Are we walking the same path? From the people's perspective, some say the judiciary lacks public trust. But according to Statistics Korea, public trust in the judiciary stands at forty-six percent. Trust in the National Assembly? Just twenty-six percent. How can a less trusted institution claim the right to reform one that is more trusted? What we must do. Now is the time to choose. Will we remain silent, or will we raise our voices to defend the Constitution? Judicial independence is not just a legal issue. It is the shield that protects every citizen's rights and freedoms. We must act. Public awareness, spread the word and encourage open debate. Legislative oversight. Monitor the National Assembly's actions closely. Constitutional defense movement. Organize civic efforts to uphold constitutional values. Demand presidential veto. Urge the president to fulfill his duty to protect the Constitution. In closing, this is not just a debate. It is a final warning to protect Korea's democracy. If we remain silent, the law will become a weapon of power, and justice will disappear. Fellow citizens, the Constitution is not just ink on paper. It is the foundation of our freedom and the principles we must live by. Now is the time to stand up. Thank you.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사 일 저녁 다섯 시 삼십삼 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널리 퍼지기를 바랍니다. 영어도 집어넣었어요. 감사합니다.